50세에 15살 어린 남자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. 저는 시니어 모델입니다. 결혼 25년 차죠. 남편은 평일엔 야근, 주말엔 골프. 우리 사이엔 대화가 없어요. 그런데 어느 날 35살 포토그래퍼가 제게 말했어요. 이렇게 빛나는 분은 처음입니다. 촬영이 끝나도 문자가 왔고 커피 한 잔 제안도 거침없었죠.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어요. 한강 공원을 걸으며 손을 잡았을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. 남편한테는 받지 못한 관심이 쏟아졌어요. 그런데 남편이 알게 됐어요. 촬영장에 갑자기 나타나서 그 사람과 마주쳤죠. 그 사진작가. 뭐야? 25년의 결혼과 오랜만에 설렘 사이에서 저는 결국 선택했습니다. 결말이 궁금하다면 전체 이야기를 시청해주세요.